오늘 우리 K증시는 분명히 상승할 수 있었는데 아쉽게도 휴장이었고요. 만약에 오늘 증시 열렸다면은 어제 하락세를 V자 반등으로 만회했을 텐데, 그 이유는 미국이 이제 CPI라는 대형 불확실성을 앞두고도 오늘 새벽에 결국 W자형으로 상승 마감을 했고, 또 테슬라가 이틀 연속으로 급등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까 홍콩 항생지수가 거의 2% 가까이 상승하는 거 보면서 아유 진짜 오늘 우리 K증시도 만약에 열렸으면 최소 홍콩 정도의 한 절반 정도 1% 정도는 올랐을 텐데, 이 생각이 들더라고요. 미국 CPI의 경우는 오늘 밤 9시 반이고, 우리 총선 결과는 오늘 밤 자정쯤에는 당선자 윤곽이 드러난다니까 하여간 내일 아침에 딱 눈을 뜨면은 우리 앞에 새로운 세상이 펼쳐질 것으로 봅니다. 사실 이 CPI의 경우는 현재 예상치가 작년 동기 대비 3.4% 플러스 나올 것으로 맞춰져 있는데, 아까 CNBC에서는 이번에 만약에 이거보다도 3.4% 위로 높게 나오면은 뉴욕 증시가 최소 5% 정도 조정이 불가피하다고, 그 이유는 6월 금리 인하 가능성이 완전히 폐기될 우려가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일단 우리 입장에서 최악의 시나리오는 이제 오늘 새벽에는 미국 증시 상승 마감인데 이거는 우리가 휴장이라서 K증시에 반영을 못했고, 대신 내일 새벽에 이 CPI 쇼크 때문에 혹시라도 뉴욕 증시가 급락을 하면은 그거는 또 그대로 우리한테 반영되는, 이게 이제 제일 안 좋은 거죠. 그 다음 이제 우리 선거 얘기로 돌아가면은, 앞에 제가 이제 자고 일어나면 새로운 세상이 열린다고 말은 했지만 금융시장에서는 그냥 어제와 같은 오늘 그대로일 것으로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금투세 이슈도 많은 분들이 뭐 걱정하시는데, 결국 이제 이번 총선 끝나면은 바로 차기 대선 모드로 들어갈 텐데, 그런 상황에서 어느 당도 이걸 눈 딱 감고 탁 한쪽 방향으로 내지르기는 어려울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하여간 이제 경제 위에 정치라는 말이 있지만, 뭐 이번 총선 하나 결과에 따라서 우리 금융시장 그리고 우리 주린이 분들, 개인 투자자분들, 동학개미 분들의 계좌에 큰 변화가 생기기는 힘들다고 보고, 뭐 심지어 지난 미국 대선 때도 트럼프랑 바이든이랑 붙었을 때 만약에 바이든이 당선되면은 월스트리트 전체가 쑥대밭 된다고, 뭐 바이든의 그 부자하고 기득권 혐오는 그 전 대통령이었던 오바마보다 한 수 위라고 막 난리였는데, 실제로는 뭐 중간에 코로나 터지고 그 전후로 보면은 유동성에 있어서 오히려 바이든이 더 인심이 후하면 후했지, 만약에 트럼프였다고 해도 지금 이거보다는 더 증시가 좋지는 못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도 이번 총선 결과 이제 완전히 확정돼가지고 여소야대든 뭐 어느 당에 누가 역전의 명수로 등극을 했네, 뭐 뉴스에서는 그럴지 몰라도 우리 K증시는 다시 총선 이전의 업황과 수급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
런하 반갑습니다. 지금 때가 때이니만큼 오늘은 제가 그 색깔로 그 어느 쪽으로도 오해를 사지 않기 위해서 무채색으로 옷을 입었는데 화면을 보니까 약간 인민복 같기도 하고 어쨌든 이제 우리 K증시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총선 이후부터 또 그래도 역시 반도체냐 아니면 미워도 다시 한번 2차전지냐, 그것도 아니면 이번에야말로 진짜 바이오냐, 이런 고민에 복귀를 하셔야 되는데, 이거 관련해서 간밤 포드 주가가 미국 3대 지수를 아웃퍼폼하면서 1% 가까이 이제 상승이 나왔는데, 요건 나름 이제 차잘알, 차를 잘하는 사람으로 월가의 정평이 난 그 모간 스탠리의 아담 조나스, 이 양반이 진짜 테슬라 조련사라고 할 정도로 테슬라 주가가 막 헤맬 때는 목표가를 진짜 세게 올려가지고 테슬라 주가 들어올리고, 그러다 조금 과열 같으면 곧바로 또 테슬라 목표가 후려치면서 테슬라 주가 차트에 모가지를 꺾어버리기도 하는 그런 걸 벌써 한 7년째 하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항상 이 아담 조나스가 다 맞았어요. 그냥 이 사람 목표가대로 테슬라 주가도 그냥 그대로 지금까지 순응을 했었고요. 근데 지금까지 일해왔던 아담 조나스가 이번에는 포드에 대해서 전기차 전략을 약간 뒤로 뺀 거, 연기한 거에 대해서는 포드의 결국 개이득이 될 것이라고 이렇게 분석을 했습니다. 지난주 내일뉴스에서 이제 전해드렸다시피 포드가 그 몇몇 전기차 모델 생산 시기를 기존 2025년에서 2027년으로 2년 연기했다고. 그래서 그 공장 근로자들 다른 곳으로 배치하든가 뭐 희망퇴직 받는다, 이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여기에 대한 모간 스탠리 아담 조나스의 반응은 한마디로 참 잘했어요 라고 <laughs> 나왔다는 거예요, 이번에. 그래서 이제 포드의 전기차 생산량이 올해하고 내년 2년 동안 총 27% 감소할 걸로 내다보고, 그 다음에 2030년에 생산되는 포드 전체 차량 중에서 전기차 비중이 기존 14%에서 이번에 7%로 완전히 반토막으로 전망을 후려쳐버렸죠. 근데 보니까 이유가 있어요. 이번에 아담 조나스가 전망한 포드의 올해 전기차 부문 영업 손실이 46억 달러, 그리고 내년 2025년은 36억 달러 손실로 지금 예상을 하는데, 이게 포드의 기존 그 전기차 모델 연기 발표 이전보다 올해 4억 달러, 내년 19억 달러가 각각 그 영업 적자가 감소한 수치라니까 당연히 전기차 계획 2025년에서 2027년으로 2년 미룬 게 포드 실적에도 당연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거죠. 포드가 내년 2025년에 생산할 전기차를 2년 미룬다고 한 거는 당연히 우리 K배터리 2차전지 소재주들한테도 수요 감소의 영향, 그리고 또 매출 감소, 실적 감소, 또 장기 실적 전망 하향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어쨌든 이 모간스탠리 아담 조나스는 포드를 미국 자동차 업종 최선호주로 콜하고 투자 의견도 당연히 overweight, 즉 비중 확대, 거기다가 목표가를 기존 16달러에서 이번에 17달러로 상향했습니다. 한마디로 포드가 전기차를 버리기까지는 한 건 아니지만 그냥 전기차로부터 약간 거리두기를 한 정도만 갖고도 아주 잘했다고 칭찬을 해준 거죠. 그 다음에 전기차 얘기 나온 김에 우리 K2차전지 관련주들은 이제 또 테슬라 1분기 실적에 대해서 또 지금 관심이 큰데 지난 인도량 가지고도 한번 휘청했었으니까요. 테슬라 1분기 실적 발표는 23일이니까 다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도이체방크의 엠마뉴엘 로스너, 이름이 뭔가 좀 야릇하다고 생각했는데 보니까 또 남자네. 완전 형이네. 하여간 그 40대, 50대 남자분들 중에서 엠마뉴엘 하면은 진짜 음란 마귀가 찾아오지 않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진짜 그 어렸을 때 비디오가 그렇게 무서운 거야. 호환 마마보다. 하여간 이 엠마뉴엘 로스너가 모델 2, 그게 아시다시피 이제 테슬라의 보급형 저가 전기차 모델이었는데 이걸 연기한 거 잘했다는 평가를 내렸습니다. 이것도 이제 지난 내일뉴스에서 전해드렸던 로이터가 단독 보도한 건데 테슬라가 중국산 저가 전기차랑 경쟁에 자신이 없어서 그 모델 2 단종을 결정하고 빤스런을 할 예정이다. 이렇게 이제 기사 냈는데 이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가 절대 아니라고. 내가 테슬라 CEO인데 로이터는 도대체 뭔 근거로 그딴 하냐고 한번 시끄러웠죠. 아직까지 진실은 확실히 밝혀지지 않았는데 그렇다고 뭐 로이터가 영국의 그런 뭐 흔한 찌라시 타블로이드 언론도 아니고 분명히 테슬라 내부자로부터 확실한 소스를 확보했으니까 아직도 정정보도 안 하고 이제 버티고 있는 거겠죠. 하여간 이걸 지금 도이체방크 엠마뉴엘 형님이 차라리 잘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당초 이 모델 2 가격이 25,000달러, 우리 돈으로 3천만 원 정도니까 테슬라 모델 S에 비해서는 절반 가격이죠. 하여간 이 계획을 테슬라가 재검토 중이라고만 해도 오히려 테슬라에게는 호재라고 이렇게 분석을 합니다. 이유는 테슬라가 이 모델 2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핵심은 그 4680 그 원통형 배터리에서 생산 단가를 많이 떨어뜨려야 되는데 지금 이게 잘 안 되고 있는 상황에서 모델 2 생산 서두르는 거는 리스크라고 보는 거죠. 거기다가 중국이 전기차 시장에서 이미 치킨 게임으로 지금 방향을 설정해 놓고 가고 있는데 테슬라가 만약에 배터리 단가를 확실하게 다운시키지 못한 상태에서 중국하고 경쟁에 붙었다가는 수익성 면에서 출혈이 커질 수 있다는 게 결정적인 근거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엠마뉴엘 형님은 모델 2 대신 로보택시에 집중하는 게 테슬라의 유리한 전략이라고 판단하고 또 무엇보다 테슬라가 자꾸 이제 입벌구격으로 이미지가 이제 하락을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 AI 인공지능 그리고 요걸 기반으로 한 FSD 그 자율주행 소프트웨어 완성이 계속 미뤄지고 있어가지고 이제 이번에 이걸 로보택시로 시원하게 한번 실력 발휘를 하고 가는 게 주가에는 더 좋다는 거죠. 그러나 테슬라 모델 2 기대감도 지금 주가에 분명히 반영돼 있기 때문에 이거를 감안하면은 테슬라 주가에는 테슬라가 그 보급형 내지 저가형 모델 출시를 포기한 것 같다는 이런 실망 매물로 인해서 하방 압력이 예상이 된대요. 그리고 실제로 2026년 테슬라 실적에 이 모델 2도 그동안 반영이 돼 있었기 때문에 요거를 빼면은 테슬라 향후 실적 전망, 이 가이던스도 하향될 수밖에 없다고. 그래서 이 도이체방크 엠마뉴엘 로스너는 테슬라 투자 의견 매수는 유지하되 목표가의 경우는 기존 200달러를 이번에 189달러로 후려쳤습니다.
자, 그럼 이제 K2차전지 투자자분들 말고도 우리 구독자님들은 정말 저보다 더 경험도 많으시고 인사이트도 깊은 분들이 많으시니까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앞에서 이렇게 포드랑 테슬라, 정말 전 세계에서 지금의 양산차 시스템을 제일 먼저 구축한 회사 포드하고 또 테슬라는 전기차에 있어서 포드나 마찬가지인 진짜 조상격의 회사인데 이 두 곳의 전기차 전략 변화 그리고 여기에 대한 월가 평가를 들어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세요? 이래도 에코프로 주가 2025년 300만 원, 2026년 500만 원, 최상단 800만 원까지, 이게 지금 아직도 현실성이 있어 보이세요? 자, 오늘의 외국계 리포트는 HSBC가 성일 하이텍에 대해서 세 가지 포인트로 전망하는데, 첫째는 금속 가격 약세 및 헝가리 리사이클링 파크 정상화 지연으로 1분기에도 영업 적자 지속 전망. 둘째는 하이드로센터 3호기 1단계 완공 지연. 그래서 결국 상업화도 기존 2분기 예상에서 3분기로 미뤄졌다. 셋째, 어려운 환경과 성장통에 대한 대응 필요하다. 그래서 성일 하이텍 목표가를 기존 95,000원에서 이번에 9만 원으로 하향하고 투자 의견은 홀드, 우리말로 중립. 다음 맥쿼리 증권이 WCP에 대해서 주요 고객사인 삼성 SDI가 전기차 배터리 사업에서 전년 대비 40% 출하량 증가를 달성할 걸로 예상한다. 그래서 이 WCP에 대한 투자 의견도 무난하게 낙관적으로 유지를 한다. 그리고 이제 리튬 이온 배터리가 당분간은 주류로 자리를 잡을 것이고 분리막도 수요가 견조하게 유지될 걸로 본다. 다만 ramp-up 비용에 대한 보다 보수적인 마진 예상치를 감안해서 내년 순이익 전망치를 14% 하향, 내후년 2026년은 22% 하향하겠다. 그래서 목표가 5만 원의 투자 의견은 그래도 아웃퍼폼, 즉 시장 수익률 상회로 콜했습니다. 그 다음 한동안 형보다 나은 동생으로 활약해왔던 기아에 대해서 모간스탠리가 value up 기대감으로 상승했던 주가가 최근 value up 낙관론 약화에 따라서 도로 이제 상승분을 반납했는데, 그럼에도 더 중요한 거는 단기 펀더멘탈 전망과 올해 실적 정상화에 대한 기대감이라고. 그래서 기아 투자 의견은 여전히 overweight, 즉 비중 확대로 유지하고 목표가 14만 원으로 콜했습니다. 다음 UBS가 하이브에 대해서 앨범 판매 부진으로 1분기 실적은 약세를 예상하는데 주로 중국에서의 대량 구매 감소 때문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2분기부터 하이브 성장세는 회복될 것으로 기대하는데 4월 1일에 TXT, 4월 15일 보이넥스트도어, 4월 29일 세븐틴, 그 다음 5월 8일 하필 또 어버이날 앤팀, 그리고 5월 24일 뉴진스의 신규 앨범 출시가 지금 쭉 스케줄이 잡혀있다. 거기다가 올해 위버스 프리미엄 멤버십 출시도 역시 하이브 실적에 보탬을 줄 것이다. 그래서 투자 의견은 매수에다 목표가 28만 원. 사실 이 하이브는 뭐 BTS 이후로는 좀 이렇다 할 만한 대박을 터뜨리지 못하는 것 같다는 그런 의견이 많은데, 근데 심지어 그때도 국내 증권사들만 목표가 40만 원, 50만 원 막 불렀지 외국계는 계속 20만 원 후반대를 봤었어요. 그때도. 결국 어떻게 됐냐고요.
자, 이어서 주인공은 역시 맨 마지막에 나오는 우리 외국계 리포트의 전통을 살려서 JP모간이 삼성전자에 대해서 분석을 한 걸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데, 지난 그 이부진 호텔신라 사장의 삼성전자 주식 블록딜 이후에 나온 첫 외국계 보고서니까 자세하게 볼게요. 우선 삼성전자 호실적에도 불구하고 주가는 하락했는데 연말까지 강력한 성장 모멘텀을 아직도 유효하다고 볼 때 JP모간은 지금을 저가 매수 기회로 적극 추천한대요. 앞으로 남은 주요 모멘텀들이 뭐냐면은 경쟁사 대비 D램 사이클별 마진 축소, 그 다음에 HBM의 본격적인 인증 주문, 그리고 내년 2025년 capa 할당 업데이트, 그 다음에 AI로 인한 낸드 수요 업데이트, 그리고 이번 갤럭시에 이제 최초 탑재됐던 AI on-device 물량하고 마진, 그리고 이제 출시 계획 업데이트, 이렇게 네 가지나 앞으로도 모멘텀이 살아있다. 그래서 삼성전자 투자 의견 당연히 overweight, 즉 비중 확대에다가 목표가로 11만 원 JP모간이 콜했습니다. 그래서 내일 뉴스는 내일 보면 너무너무 늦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그리고 주변에 소중한 분들께 이 내일 뉴스 미리 보기를 공유해 주세요. 그럼 제가 아직 나오지 않은 오늘 뉴스도 아닌 내일의 뉴스를 매일 저녁 여러분들의 안방으로 직접 배달갑니다. 자, 내일은 총선 다음 날인 목요일, 이제 밤새 나온 개표 결과 가지고 아침부터 하루 종일 뭐 뉴스창에 도배가 될 텐데, 그 와중에 이제 미국 CPI 결과랑 뉴욕 증시가 어떻게 영향받았는지까지 내일 복합적으로 우리 K증시 개장 전에 대기를 하고 있을 것으로. 근데 또 내일 하필 목요일 4월 11일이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105주년 기념식입니다. 이 자리에서 이제 총선 승자와 패자의 이제 표정이 대조적으로 뉴스를 타겠죠. 그리고 마침 정부가 내일 가덕도 신공항 부지 조성 공사 설명회도 개최를 하는데, 아무래도 이것도 총선 결과에 따라서 뉴스의 어떤 그 경중이 좀 달라질 것으로. 그리고 내일 정부가 2024년 초거대 AI 활용 지원 사업 공고를 내고, 그다음에 보도자료는 지역 전략 산업의 정보보호 내재화 촉진을 위한 중소기업 지원 사업 개편 추진. 이게 주제인데, 결국 이제 전략 산업을 산업 스파이나 이런 쪽으로부터 보호하는 IoT, 그 사물 인터넷하고 사이버 보안, 이쪽이 증시에 연결됐죠. 그 다음 내일 목요일에 3월 자동차 산업 동향 나오는데, 역시 전기차 판매량, 수소차 판매량, 그리고 틈새 시장에 지금 파고드는 하이브리드 판매량도 주의 깊게 볼 예정이고, 그리고 내일 한국은행이 3월 금융시장 동향하고 외환시장 동향도 공개합니다. 그리고 내일 중기부 장관이 지멘스 DISW CEO 면담을 예정하고 있는데, 이거 뉴스 플로우에 타기 좋죠. 여기서 DISW는 Digital Industry Software의 약자고, 이제 독일 지멘스사의 AI 스마트 공장, 이쪽 테마가 핵심입니다.
자, 내일 증시 일정은 신한스펙 13호가 공모 청약이고 다음 SM엔터가 알짜 자회사 기습 매각 나섰다라는 보도에 대한 재공시 기한이 내일까지입니다. 그리고 내일 목요일 중국이 이제 지표 풍년을 <laughs> 앞두고 있는데 3월 소비자 물가지수, 생산자 물가지수, 3월 자동차 판매, 3월 광의통화 M2까지 공개됩니다. 그리고 내일 밤에는 유럽 중앙은행 ECB 금리 결정이 있고요. 일단 여기는 미국 연준과 달리 6월의 금리 인하를 거의 기정사실화된 시나리오로 지금 추진 중입니다. 그다음에 미국에서 이제 전날 CPI에 이어서 내일 밤에는 PPI, 즉 생산자 물가지수 3월분이 공개 예정입니다. 여기다가 오스탄 골스비 시카고 연은 총재, 그다음에 원래 비둘기파였다가 최근에 약간 갈팡질팡하고 있는 라파엘 보스틱 아틀란타 연은 총재 연설이 또 바로 뒤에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밤 뉴욕 증시 실적은 중고차 거래 플랫폼 카맥스 실적. 여기서 저는 1분기 전기차 중고차 매매 가격이나 동향이 어땠나 이거를 좀 눈여겨볼 예정입니다. 자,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내일의 내일 뉴스를 또 들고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